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우리 저녁을 먹는데요. 오늘 냉장고 또 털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인스턴트 삼계탕이 한 팩이 있었어요. 그것도 딸이 갖다 놓은 거. 안 먹겠다고. 그래서 그거랑 떡 넣고, 떡국 넣고, 떡국떡 넣고, 만두 6개 남은 거 넣고 끓였어요. 부추 넣고, 자, 삼계 떡국 만두 국 넣으세요.
떡만두.
이거 저는 들깨를 넣을 거예요.
여기다 좀 넣어줘요. 한 숟갈만.
네, 한 숟갈만요?
한 숟갈 더 넣어요.
이게요, 들깨를 넣어버릇하니까요, 국만 보면 들깨를 넣고 싶어져요. 그죠?
음.
아, 또 마이크를 또 안 됐네. 그냥 들으십시오.
그냥 해요.
네, 우리 또 오늘 또 맛있게 먹을 거예요.
어이.
가슴살이 글로 다 갔나 봐요. 많이 드세요. 여기도 조금 남았네.
어이. 오, 대추도 있네, 대추.
아우,
어이.
이게 간을 안 했는데도 인스턴트는 이렇게 짜나 봐. 짭짤하네. 짜다.
안해.
더운 물을 좀 끓여서 넣을 걸 그랬네. 물을 좀 넣는데도 그러네요.
물을
뼈 저기 하는 거 컵을 다 할까?
그래.
그래?
응. 씻으면 되네.
네. 제가 또 다음 주에 또 옷을 버리는데 다음 주에도 아마 코트를 버릴 것 같아요.
코트만 있나 봐.
옛날에는 이렇게 코트를 좋아했나 몰라.
여기 날개 있다.
날개 거기로 들어갔죠?
날개 줘?
네. 제가 날개를 좋아해요.
저도 날개 좋아하는데요. 못 먹어요. <laughs>
<laughs> 아유, 진짜 살 없는 게 날개잖아. 이거는 진짜 완전히 뼈까지 다 삭은 것 같아, 그죠?
음. 뼈도 씹어 먹으면 씹힐 것 같아.
그러네.
아우, 만두 한번 먹어봐야지.
부추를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를 넣었거든요. 근데 괜찮네요. 아, 삼계탕에다가 떡국이랑 이렇게 넣어도 괜찮네. 그냥.
아유, 시원하고 좋다.
교자만두. 비비고.
비비고 교자만두 좋네.
뭐 선전하는 것 같아 우리가, 그지?
아우, 인삼도 들었어, 인삼도.
삼계탕이니까 인삼이 당연히 들어가지, 그죠? 대추도 들어가고 밤도 들어가고. 하도 요새 고기를 안 먹어서 힘이 없나 싶어가지고 이거를 아껴뒀던 거예요. 근데 오늘 뜯었습니다. 뼈까지 다 씹혔는데 날개는
완전히 씹혀.
뼈 바를 것도 없다. 뼈가 다 들어가는데 그냥.
굵은 것만 빼놓고.
오늘은 이게 광주요 도자기예요.
컵.
컵까지 세트. 물컵.
저기 받침대.
이 받침대까지. 밥공기. 옛날에는 손님들을 많이 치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샀어요, 제가. 손님 치를 욕심에. 어디 손님이겠습니까? 교회에서 오시는 손님들이죠. 요새는 집에서 안 하잖아, 그죠?
그렇지. 누가 집에서 해? 부잣집은 집에서 하는 거야. 별장에서.
별장에서?
묘동교회 보니까 별장이 주로 별장으로 가더구만.
나 하늘나라 가기 전에 이거 다 정리해야 되는데. 그릇. 젊은 애들은 안 쓸 거예요 아마 이 그릇. 이걸 뭐라 그러죠? 노그릇? 노그릇? 노그릇 중에서
노수저.
수저만 써요. 수저만. 관리가 너무 힘들어갖고 한번 설거지 하려면 너무 힘들어. 그죠? 한번 쓰고 설거지 하려면. 그리고 식초 같은 거 묻으면 또 안 좋고. 이게 그렇더라고. 이. 아이고 뭐라 그러지? 무슨 그릇이라 그러지 이거를? 노그릇인데 뭐라고 그러는데 또 잊어버렸네. 아유 깜빡깜빡해.
유기?
유기 그릇. 유기라 그러네. 유기.
한국 유기 공방 김경수작. 이게 김경수 거래.
아, 이름 있는 사람 거라고 그래서. 며느리 거까지 사놨는데 며느리가 안 들어오잖아요. 미리 사놔서 그런가?
<laughs>
한마디로 바보짓을 하면서 사는 거죠. 지금 같으면 안 그럴 텐데. 근데 나이 드니까 국물이 좋다. 안 그랬었는데. 만두 진짜 크죠? 우리는 맨날 반찬 한 가지 김치. <laughs> 그래도 영양소는 다 들어있어요 여기. 국물만 먹게 되네. 들깨가 시원해. 할 말 없으시죠? 또 이제 끈 다음에 또 뭐 정치 얘기를 꼭 끈 다음에요. 카메라 꺼지면은 얘기를 시작해요. 아, 신기하신 분이죠? 네. 저희들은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